화성시 팔탄면 구장리 화면에 표시된 곳에 위치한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 남동향에 전망도 좋은 빌라입니다. 2019년에 준공된 건물이고 내부 크기도 정말 큼직한 준신축 빌라가 1억 7천만원에 완전 저렴하게 매매하고 있습니다. 이 매물의 실물을 구경하고 싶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 변동이나 매물의 특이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적어 놓습니다. 댓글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총 5층 중에 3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층수도 완전 좋았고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완전 편리하게 거주할 수 있는 빌라입니다. 좀 시골틱한 동네이지만 서해안 고속도로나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가 차량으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어서 이 도로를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괜찮은 선택이라고 생각되는 빌라입니다. 남동향의 채광도 좋고 거실 앞으로 가리는 건물도 없어서 전망도 정말 좋습니다. 특히나 빌라치고는 완전 큼직한 크기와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서 완전 좋았는데요. 팔탄면 구장리 쪽으로 빌라 구하시면 꼭 구경하셔야 하는 매물이랍니다. 이 정도 규모의 빌라면 조금 시가지로 나가더라도 2억 중후반은 줘야 매매할 수 있습니다. 동네도 정말 조용하고 대형마트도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초등학교도 도보 3분 거리에 있어서 자녀가 있는 분도 괜찮아 보입니다. 실물을 구경하고 싶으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